Not mine, but very beautiful.
1986년 웸블리 queen 콘서트 backstage에서 메리 오스틴이 안고 있는 이 아기. 프레디가 내 아이는 아니지만 너무 예쁘다고 했던 그 아이. 과연 누구의 아이일까요? 그 아기는 퀸의 드러머 로저 테일러의 딸 로리 테일러입니다. 또한 아기의 엄마는 퀸의 로저 테일러와 오랜 기간 동거한 그의 첫 번째 부인 프랑스 출신의 도미니크입니다. 로저와 도미니크는 1976년 하이드파크 콘서트 때 스텝을 일하다 둘이 사귀게 되었습니다. 로저와 도미니크는 1980년에서 87년까지 동거하면서 아들과 딸을 낳았습니다. 그녀는 라디오 가가를 탄생시킨 데 크게 일조한 장남 펠릭스의 엄마이기도 하죠. 하지만 그들은 1988년 로저가 뮤직비디오 Breakthrough 촬영 때 만난 영국 모델 데비렌과 사귀게 되면서 끝나게 되었습니다. 1988년 1월 둘 사이의 부부의 관계는 끝났지만 두 자녀를 위하여 혼인신고를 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또한 아이들을 위해 25일 동안 혼인생활을 한 후 각자 헤어졌습니다. 로저 테일러는 모두 3번의 결혼을 했고 두 번째 부인 데비렌과의 사이에서 세 자녀를 낳아 모두 5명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자녀들끼리도 친해서 모두 잘 지낸다고 합니다. 프레디의 개인 비서 피비의 말에 따르면 프레디가 도미니크의 우정을 그들의 이혼 후에도 이어나갔다고 합니다. 도미니크를 상당히 좋은 친구로 생각했다고 합니다. 두 번째 부인 데비렌과는 로저의 40세 생일날 프레디와 함께 찍은 사진도 많이 보이고 멤버들과 잘 어울렸던 것 같습니다. 1991년 프레디가 마지막 공식 석상이었던 브릿 어워드 때도 같은 차로 동행했네요. 매우 인상적입니다. 2000년 로저의 바람으로 데비렌과 이혼하고 공백 끝에 2010년 8월 로저 테일러가 배우 사리나 포트가이너와 결혼하게 됩니다. 그녀는 1971년 12월 18일생으로 로저와 22살이나 차이가 나며 퀸의 존재도 전혀 몰랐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남편 친구인 프레디 관련 홍보도 SNS에 적극적으로 잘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퀸과 프레디에 관련된 얘기 재미있게 시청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